자, 실수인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저번 시간에 우리 뭘 배웠죠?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배웠어. 거듭제곱근의 뜻은 뭐지? 어, a의 n제곱근의 뜻을 얘기해볼까요? 음, n제곱해서 뭐 되는 수? A 되는 수. 방정식 x는 n제곱은 a를 만족시키는 수라고 했어. 자, 이렇게 a의 n제곱근은 모두 몇 개 있다? 어, n개 있다. 복소수의 범위에서 n개 있다고 했어. 자, 실수와 허수를 포함하는 범위에서 n개 있다고 했는데 오늘 배울 것은 뭐지요? 그 중에서 실수인 것만 볼 거야. 자, 거듭제곱근은 저번 시간에 배운 건데 그 중에서 실수도 있고 허수인데 그 중에서 실수인 것만 따로 오늘 보겠다 그 얘기예요. 실수라는 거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수예요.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허수는 빼고 실수만 본다는 얘기는 우리가 다 그래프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봅시다. A의 n제곱근은 실수인 것. 자, 이 부분이 조금 어떻게 보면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음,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자, 먼저 n이 홀수일 때 한번 봅시다. 어, a의 n제곱근이라는 거는 우리가 요거는 n제곱해서 a 되는 수라고 했어. 그러니까 어떤 방정식이냐면 어, 요런 방정식의 근이라고 했어. xn제곱은 a. 그래서 우리가 뭘 그릴 거냐면 두 가지를 그릴 거예요. 요거, 요거의 그래프, 그리고 또 요거의 그래프. 이거의 교점이랑 같은 얘기겠지. 이거의 근이라는 건. 그래서 그래프 요, 요 두 가지를 그려서 교점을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럼 이 지수, 이 지수가 홀수일 때 어떻게 되는지 보자. 지수가 홀수라면은, 음, 예를 들어서 어, 지수가 홀수라면은 n제곱을 할 때 부호가 마이너스인 걸로 봅시다. 부호가 반대인 걸로 보면은 홀수일 땐 이 마이너스는 어떻게 돼요? 음, 마이너스인 걸 홀수번 곱하면, 그치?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오지. 살아난단 말이야, 이렇게. 자, 밑에 짝수라고 해봐. 짝수라고 하면은 마이너스인 걸 넣었을 때 얘는 어떻게 돼? 이 마이너스가 죽어버리지. 그냥 엑스엔이 된단 말이야. 얘는 살아나지만 짝수일 때는 죽어. 요거의 차이가 있어. 그래서 이 말은, 요 말은 뭐라고 바꿀 수 있지? 그치? 원점 그래프, 그래프가 원점 대칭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자, 잘 그릴 수 있을까? 자, 좌표축 그렸어요. 자, 원점 대칭이란 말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음, 홀수일 때 거듭제곱은 뭐 홀수든 짝수건 어쨌든 점점점 x가 커질수록 증가하지? 또 곱하는 거니까 엄청 급하게 증가해. 이렇게 커질수록 점점 점점 급해진다. 근데 홀수이기 때문에 이쪽 마이너스 쪽의 그래프를 그릴 때는 얘랑 무슨 차이가 있다? 부호 차이가 있다. 크기는 그대로인데 얘는 다 양수였지? 이 y값의 값이 그대로인데 얘가 그대로 밑으로 내려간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똑같은 크기만큼 얘는 똑같이 내려간다는 얘기야. 똑같이 올라간 만큼 이쪽에서는 똑같이 내려간다는 뜻. 알겠죠? 그래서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돼서 이런 거를 우리가 원점 대칭이라고 하겠죠. 자, 우선 이렇게 어, 이거는 지금 y는 xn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고 어, 지울게요. 아, 너무 리얼한가? 자, 이렇게. 자, 지우개로 지우고. 자, 이번에는 뭘 그려볼 거냐면 여기서 이 중에서 선생님 또 펜을 정리해야 돼. 자, 자, 이번에는 y는 a 그래프를 그려야겠지. y는 a라는 건 높이, y값이 일정하다는 얘기야. 높이가 일정하다? 음, 만약에 a가 영보다 크다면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어, 그래프가 좀 올라갔네. 자, 이게 y는 a, a가 영보다 클 때. 어, 만약에 영보다 클 땐 저렇게 되고, 만약에 영보다 자, 영이랑 똑같을 때 어떻게 되지? 얘랑 만나겠지? 여기 이렇게. 자, 이게 y는 a, a가 영일 때. 자, 만약에 음수라면, a가 음수라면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y는 a, a가 음수일 때 나왔어요. 자, 그때에 뭘 보겠다? 그렇지. 교점을 보겠다. 그 얘기죠. x n제곱과 a와 교점. 요거와 요거의 교점 어딨지? 요거죠. 요거. 교점. 여기네. 여기 있네. 교점. 딱 하나 있어서 하나. 그리고 영일 때 교점도 하나지. 여기 하나. 영보다 작을 때 교점도 몇 개? 하나. 어, 얘는 하나씩 딱딱딱 나오네. 그럼 그때 교점 여기고 영이었고 여기는 이렇게. 그때 x값 찾아보면 여기지? 자, 그래서 요 교점의 x좌표를 이제 뭐라고 부를 거냐? 우리 여기를 이제부터 요렇게 부를 거야. n제곱근 a다. 자, 읽는 법 뭐라고 그랬지 방금? 얘 읽는 법. 음.
슉슉슉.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방금? 음. N 제곱근 A다 라고 읽을 거야. 음. 자, 여기 땐 영 하나였고, 음, 쉽고. 자, 마이너스일 땐 여기 있네. 자, 그거의 x좌표는 뭐라고 부른다? 그 한 개짜리 똑같아요. n제곱근 a라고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얘는 예쁘게 하나하나 하나씩 나오네. 어, 됐죠? 그럼 이제 밑으로 가봅시다. 짝수일 때는 어떻게 되냐? 어, 짝수일 때는 음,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마찬가지로 이때는 n번 곱하면 커질수록 급격하게 증가해. 근데 짝수기 때문에 아까는 이만큼이 그대로 내려갔었지. 왜? 부호가, 부호가 살아있으니까. 근데 얘는 짝수면 부호가 어때? 없어지지? 그러면 이만큼 똑같이 올라가면 돼. 얘를 똑같이 접으면 된다는 얘기지. 자, 그대로 접어봐. 어떤 그래프 돼? 여기 똑같이 이런 그래프 나오면 되겠지? 자, 이렇게. 음. 이렇게 n이 짝수일 때 그래프는 뭐다? 어, 접힌다. 그대로. 얘는 y축 대칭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y는 a 그어봅시다. A가 영보다 클 때. 자, 자, 이렇게 되고, 자, 교점 몇 개인지 눈으로 보이죠? y가 영일 때. 음, 보이죠? 이번에는 영보다 작을 때. 음, 이렇게 되네. 봅시다. 영보다 클 때 교점 몇 개? 음, 여기 한 개, 두 개, 쭉쭉쭉쭉쭉쭉쭉. 여기 하나, 쭉쭉쭉쭉. 여기 하나. 그리고 영일 때는 위랑 똑같네. 이렇게 하나. 어? 이때는 어때? 어? 교점이 없네. 없지. 없어. 없을 수도 있는 거야, 이렇게. 자, 영보다 클 땐 두 개 나왔어. 그러면 이때 이 두 개. 아까는 하나 나왔을 때 우리 뭐라고 부르기로 했어? n제곱근 a라고 표시를 하고 어, 이렇게 읽는다고 했어. 그럼 두 개일 때는 얘 n제곱근 a라고 하면 되는데, 그럼 얘는 뭐라고 하면 될까? 어, 예상한 대로야. 얘가 이만큼, 여기가 n제곱근 a라면 여기도 이만큼 그대로, 요만큼이 n제곱근 a라면 얘는 얼마? 그치, 그대로 부호만 반대로가 되지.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게 마이너스 n제곱근 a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음, 근데 여기서 이제 헷갈려하는 사람이 어, 조금 이제 어, 좀 깊게 생각하고 분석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질문이 있을 수 있어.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자, 어떤 질문이 있을 수 있냐면, 자, 여기에서 어, 선생님 여기는 부호가 플러스고 마이너스네요. 근데 선생님 여기는 왜 n제곱근에 여기는 왜 마이너스를 안 붙여주나요? 할 수 있어. 어, 이런 질문이 충분히 생길 수 있어. 여기는 왜 마이너스가 없나요? 할 수 있는데 어, 생각을 해봅시다. 음, 예를 들어서 여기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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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을 삼이라고 하고 a가 마이너스 팔이라고 해보자. 홀수 삼. 어, 뭐 되는 거 찾냐면 음수 중에 마이너스 팔 되는 거 두 개의 교점 찾을 거야. 그러니까 x 세제곱이 마이너스 팔 되는 거 찾아볼 거야. 이거 어떻게 됐지? 어, 그럼 이거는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팔 되는 실수, 그 중에서 실수 뭐 있어? 하나 알고 있지? 딱 하나. 뭐 있지? 그렇지. 마이너스 이가 있지. 음. 자, 우리 아까 딱 하나 했을 때 우리 뭐라고 한다고? n제곱근 a라고 표현한다고 그랬지. 그럼 얘는 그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팔 되는 실수 뭐라고 표현하면 돼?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이라고 표현하면 돼. 자, 요게 그대로 요게 되는 거야. 이거 자체가 마이너스야. 근데 이 밑에 거 보면은 만약에 n이 이고 a가 사라면 우리 x제곱은 사라는 거에 식이 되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제곱해서 사 되는 실수를 찾을 수 있어. 뭐랑 뭐가 있어? 알고 있지? 마이너스 이랑 이 두 가지가 있어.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부르냐면, 어떻게 하냐면 얘를 루트 제곱근 사라고 할 거고 얘를 마이너스 제곱근 사라고 한다는 얘기야. 자, 다시 한번 정리해서 얘기하면 두 개가 있을 때는 구분을 줘야 돼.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부호로 구분을 지어서 해줬고, 얘처럼 한 개, 한 개, 한 개면 이미 이 a는 영보다 클 때의 교점이고 이미 이 a는 영보다 작을 때의 교점이기 때문에 두 개가 다른 거야. 이미. 여긴 구분을 지어줄 필요가 없는 거지. 이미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가 나오는 거야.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일 필요가 없다는 거는 이제 생각해보면 알 수 있겠죠. 자, 조금 밑으로 가서 거기 조금 적을 공간이 있을까요? 방금 배운 거 어, 용어를 잠깐 우리 지금까지 배운 거 정리를 해봅시다. 우리 제일 처음에 뭐 배웠지? 거듭제곱 a의 n제곱 거듭제곱에 대해서 배웠어. 이건 뭐다? 그치, a를 n번 곱한 거다.
거듭제곱 배우고 우리 그 다음에 뭐 배웠어? 거듭 제곱근에 대해서 배웠어. 쏘리. 그 중에서 거듭제곱근에 <laughs> 지우개. <laughs> 자, 지우개를 안 쓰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되네요. 어, 샤프심도 다 됐어요. 샤프심 좀 뽑아봅시다. A의 n제곱근이라는 건 뭐야? n제곱해서 a 되는 수. 음. 자, 이런 개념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n제곱해서 a 되는 수, 요 x를 a의 n제곱근이라고 부르기도 했지? 자, 그리고 요 x는 몇 개 나온다? 총 n개 나온다. 무슨 범위에서? 실수, 허수를 포함한 복소수의 범위에서. 자, 방금 배운 거 해봅시다. n, 그럼 n제곱근 a라는 것도 배웠어, 방금. 이건 뭐였지? 아, 얘는 읽는, 읽는 방법이었어. 그냥 요거를 읽을 때 이렇게 한다는 거야. n제곱근 a라는 건 이걸 얘기합니다. 세 개가 모두 다 다른 뜻이라는 거. 자, 얘도 혼동하지 말자. 문제로 나오면 이거 굉장히 헷갈립니다. 얘는 요거를 읽는 말이고, 자, 요런 것들의 뜻 기억해두고. 자, 그럼 우리 지금 한 거를 그 밑에 표로 한번 채워봅시다. 이런 표가 나와 있죠. 자, 이 실수인 n제곱근 실수라는 말 나오면 우리 뭘 떠올려야 되지? 머릿속에 그래프를 떠올려서 생각을 해. 얘 외우라는 말 절대 아닙니다. 이 표 외우지 마세요. 그래프를 떠올려서 이 표를 채울 수 있어야 돼. 그래프가 딱 떠올려야 돼. 자, 그러면 n이 홀수일 때 한번 봅시다. 홀수일 때, 홀수일 때, 홀수일 때 거 갖고 올게요. 우리 아까 필기한 거 여러분은 위에 있겠지만 전 없어요. 자, 홀수일 때. 자, 요 그래프 떠올려야 돼. 어, 그때 아이고, 화면에 다 안 들어오네. n이 홀수일 때는 어, a가 영보다 클 때 교점 몇 개? 한 개. 영일 때도 한 개. 이거일 때도 한 개. 자, 모두 한 개, 한 개, 한 개였어. 자, 이때는 항상 한 개라는 걸 알아두세요. 그래프만 떠올리면 되지? 자, 그래서 그 처음에 영보다 클 때 이 근을 뭐라고 한다? n제곱근 a라고 한다. n제곱근 a. 자, 그리고 두 번째 요 한 개는 뭐다? 영이다. 영보다 작을 때에는 n제곱근 a. 빨간색으로 적었지?
음. 자, 홀수일 때. 그럼 이제 짝수일 때 봅시다. 짝수일 때 나와라. 짠. 어, 아니, 안 나오네요. 짝수일 때. 자, 여기 있죠? 음. 짝수일 때 그래프. 음. 자, 영보다 이렇게. 자, 보기, 한눈에 보이게 하고 싶네요. 자, 됐지? 짝수일 때 A가 영보다 클 때 몇 개? 두 군데서 만나네. 어, 두 개다. 영일 때 몇 개? 한 개다. 작을 때 몇 개? 없습니다. 특이하게 얘는 없음. 자, 두 개일 때는 뭐랑 뭐 두 개다? 파란색을 보면 돼. 양수 하나랑 음수 하나 있어서 두 개입니다. 한 개일 때 영이라, 영으로 한 개입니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요. 자, 표를 외우지 말고 그래프를 기억하라. 자, 그래프 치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밑에 설명은 요거에 대한 내용이에요. A의 n제곱근 중 양의 실수인 것은 뭐로 나타내냐면 이걸로 나타내고, 음의 실수 두 개가 있을 때 양수는 이렇게, 양수는 n제곱근 A, 음수인 거는 마이너스 n제곱근 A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밑에 이 개념 확인을 보면서 우리 지금까지 배운 걸 정리를 해봅시다. 자, 여기서 그냥 이 문제가 그냥 이십칠의 세제곱근을 구하라. 그러면 삼 차 방정식 인수분해를 하거나 근의 공식을 써서 삼 차 방정식을 풀면 돼. 세 개. 이것도 세 개, 네 개, 네 개. 인수분해, 근의 공식 써서 구하는 거였어요. 근데 오늘 배운 건 이렇게 뒤에 말이 더 붙어. 무슨 말? 실수를 찾으라는 거야. 실수를, 그 중에서 실수를 찾아라 라는 얘기가 나오면 뭘 생각해라? 그래프를 생각해라 라는 얘기야. 그러면 어디 봅시다. 세제곱근 홀수네요. 이십칠은 영보다 크네요. 어, 홀수인 거에서 그래프 소환. 어디 보냐. 여기. 자, 그래프에서 홀수 그래프에서 영보다 클 때 교점 몇 개? 한 개였지. 자, 실수니까 딱 한 개 나와요. 한 개. 자, 그래서 걔를 뭐라고 표현했어? n제곱근 A라고 표현했어.
n제곱근이. 그럼 얘는 뭐라고 하면 돼? 아, 세제곱근 이십칠이라고 하면 되겠구나. 자, 세제곱해서 이십칠 되는 거 실수 하나 하, 알고 있죠? 얘는 뭐다? 세제곱해서 이십칠 되는 거 삼 알고 있지. 자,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 이십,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 홀수. 자, 그대로 홀수 그래프 있습니다. 어, 영보다 작아. 그럼 이 빨간색이네. 마찬가지로 이렇게 쓰면 돼. 실수인 것은 n제곱근 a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지? 음. 자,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칠 되는 거 알고 있죠? 하나. 어, 이렇게 하나 나옵니다. 한 개. 자, 이번 넘어갑시다. 어, 이건 네제곱근이야. 숑. 어, 숑. 어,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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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자, 네제곱근 그래프 나왔다. 자, 이게 짝수일 때 그래프죠. 영보다 크네. 영보다 클 때 짝수일 때 교점은 두 개다. 자, 그러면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가 나오지. 뭐라고 표현한다? 네제곱근 팔십일 하나. 또 하나는 마이너스 네제곱근 팔십일 하나. 네제곱해서 팔십일 되는 실수 뭐가 있지? 그치, 삼. 그럼 얘 삼이고 얘가 마이너스 삼인 거야. 어, 이번엔 뭘까? 짝수 그래프긴 한데 영보다 작네. 빨간색이네. 있어 없어? 없어. 얘 없다라고 적으면 됩니다. 아, 간단해서 좋지? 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 항상 머릿속에 그래프를 그려라. 아, 자, 그 다음 문제 삼 번 문제 삼 번 선생님 같이 해볼게요. 아, 빈 화면이라서 미안합니다. 자, 문제 삼 번 여기 있지? 자, 봅시다. 세제곱근 백이십오라고 읽으면 되겠지? 어떻게 읽으라고? 세제곱근 백이십오. 이거는 어, 보면 세제곱근 백이십오는 오의 세제곱이잖아. 그럼 이 말은 뭐야? 세제곱해서 오의 삼승 되는 수 중 실수 찾아보라는 얘기야. 어, 화면이. 어, 됐지. 어, 뭐가 있죠? 음, 세제곱해서 오의 삼승 되는 수? 약간 말 장난 같지? 세제곱해서 오의 삼승 되는 거? 뭐가 있어? 오지, 오. 자, 얘도 이백오십육이라는 숫자를 먼저 봐. 이백오십육은 뭐지? 음.
잠깐 생각이 안, 어, 당황했어요. 자, 사의 네 제곱이지? 이백오십육은 사의 네 제곱. 네 제곱해서 사의 네 제곱 되는 수. 네 제곱, 사, 네 제곱근 사의 네 제곱. 그러니까 네 제곱해서 사의 네 제곱 되는 수? 그치. 사. 자, 얘는 오, 다섯 제곱근. 얘는 어, 마이너스 삼을 다섯 번 제곱하면 나오지? 어, 다섯 번 제곱해서 요거 되는 수를 찾는 거지? 그럼 뭐 되는 거? 얼마? 마이너스 삼이다. 자, 얘는 마이너스 여섯 제곱근 육십사는? 그렇지. 팔, 팔에 육십사. 이를 여섯 번 곱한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나온다? 마이너스 이로 나온다. 이렇게 풀 수 있겠죠? 음, 음. 자. 자, 저번 시간 여기까지 했죠? 어, 복습할 겸, 음, 여기다가 어, 문제 몇 개를 적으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 여기다가 적을까? 음. 자, 음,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해볼까요? 일 번. 오엑스 기주예요. 팔에 팔에 세제곱근은 이뿐이다. 팔의 세제곱근은 이뿐이다. 오엑스. 자, 맞을까요? 틀릴까요? 정답은? 음. X지. 빨간색으로 할까? 잘 안 보이네. 자, 정답은 X. 자, 팔의 세제곱근은 이뿐이다. 왜 틀렸지? 세제곱근은 음, 세제곱해서 팔이 되는 수죠. 세제곱해서 팔이 되는 수니까 이거의 근이에요. 자, 그럼 모두 몇 개? 음, 모두 세 개. 이뿐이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지. 팔의 세제곱근은 모두 세 개 나온다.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어, 이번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해볼까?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십칠을 세제곱근이다. 자, 오엑스.
뭘까요? 정답은 오입니다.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이냐? 자, 요 말은 뭐였지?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칠 되는 수를 말하는 거죠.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칠 되냐? 마이너스 삼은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칠 되죠. 예, 맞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자, 네 가지 해볼 거예요. 그 중에 세 번째. 제곱근 팔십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구이다. 자, 오엑스. 정답은 X입니다. 자, 제곱근 팔십일. 뭐를 읽는 법이랬지? 말 그대로 그대로 제곱근 팔십일이죠. 이 말은 구의 제곱이니까 제곱해서 구의 제곱되는 수 얼마? 구지. 뿔마 구가 아니라 그냥 구로 나온다. 정답은 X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자, 마이너스 팔십일의 네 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없다. 자, 맞을까요? 틀릴까요? 정답은 맞다. 자, 마이너스 팔십일의 네 제곱근, 네 제곱근, 네 제곱근. 뭐지? 짝수네. 짝수 그래프 생각하세요. 자, 이런 그래프지? 짝수 그래프인데 영보다 작은 거네. 자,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짝수 그래프, 어, 짝수 그래프에서 영보다 작은 거의 교점은 있다 없다? 이 그래프와 작은 거의 교점은 없다. 따라서 없다가 맞습니다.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없다. 음. 자, 요거 네 개를 무리 없이 풀 수 있으면은 지금까지 한 거 잘 이해한 것입니다.